반갑습니다, 형님들. 더픽의 차트 무당입니다. 오늘 무슨 얘기를 좀 진행할 거냐면, 무당이가 차트 공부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20대 초반에 차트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거의 주식 관련된 부분을 많이 공부를 했었고, 이런 방송이나 유튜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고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은 많이 없었어요. 간단하게 볼 수 있었던 거는 책 이런 거 정도였는데, 저는 책을 보고 공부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내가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공부를 좀 했었고, 처음에 공부를 시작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냥 재밌어서 했어요. 사실 차트 공부를. 제가 차트 공부로 돈을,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려고, 혹은 지금은 코인을 하고 있지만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려고 시작했던 건 아닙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차트 공부를 하면서 보조지표를 하나 알면 꼭 내가 능력이 더 올라가는 것 같고 레벨업 하는 것 같았고, 그리고 또 다른 보조지표와 매매 기법을 알게 되면 내가 계속 성장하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그 재미로 공부를 시작했던 게 여기까지 온 건데, 우선은 저도 형님들이랑 똑같아요. 처음부터 뭐부터 공부를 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도 뻔합니다. 이거는 보조지표입니다. 보조지표부터 공부를 했어요. 저도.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A라는 보조지표를 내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그 보조지표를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냐면, 과거에 나와 있던 데이터들 있죠. 캔들 데이터를 가지고 backtesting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장단점을 많이 찾았어요. 장점과 단점을 찾으면서 그런 구간들을 많이 찾아봤습니다. 근데 backtesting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그걸 실전으로 대입을 하려고 해도 수익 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어느 순간 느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도 형님들과 똑같이 보조지표로 시작을 했고, 보조지표를 찾다 보니까 더 좋은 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매물대도 공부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캔들도 공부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거래량 이런 것도 혼자 연구도 해보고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부는 순서대로 하는 게 맞지만 결국 시간이 많이 지난 후 생각해 본다면, 아, 이것만 공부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딱 들겠더라고요. 아, 이것만 공부하면 많이 돌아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혹은 누군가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조언을 해줬거나, 혹은 나에게 무당이에게는 스승이 있었다면 아, 나는 좀 쉽게 공부를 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차트 공부를 했던 이유는 그냥 단순하게 내가 재미있어서 시작을 했던 거고, 그 시작이 지금 절 부자로 만들어 준 거고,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님들도 무당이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고, 혹은 공부를 왜 했고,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저도 공부를 하면서 차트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그겁니다. 내가 혼자 매매를 해서 돈을 번다면, 그죠? 어디에 우선 소속이 안 들어가겠죠? 소속감도 없을 거고, 회사에 들어가서 누군가한테 샤바샤바 할 일도 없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많이 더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할 수 있고, 내가 돈을 먹고 사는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굳이 누군가한테 크게 터치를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그게 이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도 하긴 했었죠. 근데 처음부터는 돈을 벌려고 시작했던 거는 아닙니다. 공부를 돈을 많이 벌고 나는 얼마까지 벌 거야 이런 마음으로 접근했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일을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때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공부를 했었고, 또 군대도 갔다 와야 됐었고 막 이러면서 지금 전업으로 매매를 했던 것도 아닙니다. 전업 매매를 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이후에는 이제 코인 공부를 또 다시 시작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코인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한 15년도인가 그럴 거예요. 15년도에서 한 16년도 사이였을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이제 주식 관련된 지식을 가지고 코인을 공부를 따로 다시 했죠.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시 했습니다. 흐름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를 다시 하면서 17년도 말, 18년도 초부터 방송을 시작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안에서 돈도 많이 벌었고 지금도 꾸준히 벌곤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꼭 내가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재미를 붙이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것도 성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한 개 뭔가에 빠지면 그것만 파는 스타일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는 이 시장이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오히려 한 가지를 열심히 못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들을 하시는 분, 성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왜? 어차피 정답이 없거든요. 공부를 아무리 잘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도 형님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방송에서 채팅을 쳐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당이가 공부를 시작했던 이유라고 보시면 돼요.